뮤직큐
Be my, be my woman girl. 어, 박수 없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뮤니버스 학생 전담과 형사 미미 민우입니다. 어, 오늘 사건은 흔한 고딩인 척하는 사건, 바로 구월에 일어난 사건인데요. 이 영상의 제목은 흔한 K고딩의 노제 리더 계급 커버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 속 용의자는 엄청난 춤 실력을 보여주고 많은 학생들이 감탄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흔한 고딩이라고 보기에는 전혀 흔하지 않은 많은 학생들에게 위화감을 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랜 추적 끝에 이 해당 용의자 연락처를 제가 입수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의자, 아, 일로 오세요. 아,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이온담이라고 합니다.
음, 한자가 어떻게 되죠?
한글입니다.
누가 지어줬죠?
어, 샀습니다. 명작서.
지금 몇 살입니까?
올해 열여덟 살.
수많은 용의자분들 지금까지 만나왔는데 최연소입니다.
오.
좋아하면 안 되고 어린 나이 이렇게 학생 사이에 혼란을 갖고 오고 있다는 거 좋은 점이 아닙니다. 웃지 마세요. 형제자매 어떻게 되죠?
언니랑 남동생.
아, 언니 나이가 어떻게 되죠?
스물두 살입니다.
스물두 살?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뭐, 뭐, 뭐가 아닙니까? 뭐가 아닙니까? 어디 살아요?
저 제주도 삽니다.
제주 아일랜드?
Yes.
음. S. 일단 알겠습니다. 영어 좀 해요?
아, 좀 하죠.
Appreciate 뜻이 뭐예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어, 학교는 지금
중앙여자고등학교에서 재학 중입니다.
공학이요?
아니, 아니요.
어? 아, 중앙여고.
중앙여자고등학교라고 말 집중 좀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 부탁드립니다. 장점이 있습니까? 본인이 생각한 제주 장점?
서울이랑 약간 비교하면 공기가 이제 좀 다르죠. 리프레시한.
서울 공기 좀 삭막하다?
그러니까 더 청정한.
비염 없어요?
있긴 한데 그거는 약간 유전. 그거는 약간 유전. 유전. <laughs> 유전.
제주도 얘기는 여기까지 듣고 사건 당시의 정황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이 흔한 K고딩의 노제 리더 계급 커버입니다. 흔한 뭐시기 지금 K고딩에 그 서열 도대체 어디까지 올려놓는 거예요? 안 흔한 붙여줄 수 있잖아요.
아, 흔한 요 정도면 뭐 기본?
흔하다고 생각합니까 본인? 기본이다. 점점 이 혐의가 깊어집니다. 아, 요 영상 찍은 거는 도대체 언제입니까?
스우파가 이제 막 뜨기 시작하고 노제 커버가 열풍이 아주 불기 시작할 때 이제 저희 반 난리가 났죠.
음. 어.
심장이 들끈, 들끓죠 이제 막.
어.
시험 기간이었거든요.
어, 하란 공부 안 하고 이제 들끓었죠?
그래서 이제 점심시간에 친구가 아, 온담아 진지하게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딱
음. 헤이마마 말고 다른 춤도 커버한 적 있어요?
스파이시
씨엘의 스파이시?
매운.
그루브가 있다는 거죠, 몸에?
그쵸, 그쵸.
왜 있어요?
아니, 없으세요? 뱅뱅뱅 추는 거 봤던 것 같은데.
어디 있어요? 일단 이 영상 그 반응이 좋을 거라 본인 예상을 했나요?
아, 이 정도일 거라고는 솔직히.
이 정도 조회수면 거의 일 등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노제님 봤나요?
아, 그건 모르죠.
아, 요거 한번 기대가 좀 되죠, 본인은?
개인적인 친분은 없어가지고.
<laughs> 수많은 헤이마마 커버 영상이 있었는데 본인 생각에 그 중에 몇 등인 것 같아요, 이게?
순위를 따져보자면 조회수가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나.
네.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마다 한 명씩 웃긴 친구가 재밌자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해서 당황. 이 친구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방구석 전문가들 지금 다 나와 있는데 어 근데 외국인분들이 많이 댓글 남겼습니다. I love the fact that her friends are hyping her up. 무슨 뜻이죠?
그 뭐 제 친구들이 이제 뜨겁다.
음. 여기 that의 용법이 뭐예요? <laughs> 중요해.
뜻이요?
아, 봐봐. I love the fact that that의 용법이 뭐예요?
팩트를 지금 해주는 거잖아요.
음. 앞에 명사하고 뒤에 똑같은 내용.
맞아요.
무슨 격?
목적격. 이게 아니라 주격.
같을?
같을 동격. 아, 아, 아 맞아 맞아.
동격대, 동격대.
아, 아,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
알겠습니다. 투파 투의 우승자는 이미 정해진 것 같네요. 스걸파 왜 안 나갔어요? 어.
크루를 꾸며 꾸며 꾸려야 되잖아요.
동아리라도 들었던 거예요?
동아리는 또 뮤지컬 동아리로.
한 소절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큐.
뱅뱅뱅. <laughs>
뮤지컬이라며, 뮤지컬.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이런 거 없어요?
순간.
아, 뮤지컬 무슨 내용을 했어요, 그럼?
약간 독립운동가.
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이 있었는데
누가 죄인인가?
본인 무슨 역할이었습니까? 뮤지컬 동아리.
쌍둥이 동생 역할을 했는데요. 약간 살짝 암살 느낌. 전지현 그런.
전지현 쌍둥이 큐.
어, 조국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아니, 동아리 그 지금도 하고 있어요? 저희 서에서 먼저 연락이 갔는데 연락해서 좀 어땠어요, 기분이?
당황스러움 동시에 약간 행복함?
경찰서인데 행복해요. <laughs> 컨셉 좀 집중해요.
네.
근데 예상했겠지만 문제가 되는 춤 저희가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큐.
Be my, be my woman girl, be your man. 아, 박수 없습니까? <laughs> 아니, 너무 이 두 명이서 one, two, three, four. Be my woman girl, be your man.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 will prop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that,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아.
어, 지금 목이 가셨는데, 지금.
아, 고생했어요. 그거 어떻게 쳐요?
<laughs> 표정이 좀 세팅이 돼야 되거든요.
까표죠?
지금 빅뱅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딱 처, 처음에 포즈. 자, 목슬기. 오케이! <laughs> 여기서 이제 부신다. 내가 이 세상을 흔든다.
<laughs> 넷플릭스 뭐 좀비? 새로 뭐 조연 준비해요?
이제 박수.
야, 박수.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잡아주고 하나, 둘, 셋, 넷.
아, 맞다, 이거.
오케이. <laughs> 마지막 여운이 중요해요. 여운. 뭔지 알죠? 내가 만약에 나야나 그 주인공이 된 것 마냥.
오케이, 평가.
오케이.
오케이. Music, go! Be my woman, girl. Be your man.
<laughs> 오케이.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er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ready.
둘, 둘, 셋, 넷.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 will pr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운. 오케이.
어땠습니까?
오십오 점.
이온담 씨. 아, 이렇게 낯선 환경에서도 영상 내에 있던 춤을 정확하게 실현을 하고 그런 것으로 보아 이 혐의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춤을 도대체 언제부터 췄길래?
초등학교 이 학년. 그때 한, 한창 약간 틴탑.
긴 생머리 그녀 나는 생각나지. 그게 초이야? 난 고이. 그러니까 그 남자 아이돌을 보고 어 갑자기 본인도 춤을 춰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요?
이제 방과 후 있잖아요.
초등학교 방과 수업 춤 댄스로.
네.
음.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다.
본인이 잘 췄다는 걸 본인이 느꼈습니까?
몸치였어요.
어, 그때는?
진짜 그냥 거의 민우님 보다 더한.
아니 나는 그 곡을 아니 아니 임마! 에너제틱 이거 못 봤네. 가서 찢었는데 그냥. 속상하다 진짜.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는 혼자 하다가 직접적으로 가르침을 받게 된 건?
초등학교 육 학년.
아, 육 학년 때부터 학원?
네. 하고 이제 좀 쫄아 있었어요.
아.
들어가는 계단에서 약간 한 오 분간 고민.
그래비티 있고 벽에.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오이.
어, 어.
무서웠던 거죠. 약간 들어갈까 말까?
음.
음. 하다가 이제
돈 뜯겼어요?
아니, 열심히 배웠죠.
아, 그러면 열심히 배웠고.
네.
그러면 댄서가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을 법도 한데.
했었죠. 이제 춤이 정말 그냥 제 인생 같은 그런 느낌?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주변에 이제 춤을 훨씬 늦게 시작한 사람이 있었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똑같은 그 나이대?
네. 계속 보다 보니까 어? 나는, 나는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현실의 벽을 느끼고 공부를 해보자.
어. 뭐 후회하진 않습니까?
후회까지는 아니고 춤이 또 저를 싫어지게 만들었던 적도 있고 너무 힘들게 했던 적도 있으니까 근데 너무 좋아서 또 아예 네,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음. 어. 포기할 수 없는. 어. 애증의 관계네요.
그죠.
본인 최종 꿈이 있다면?
공연을 기획하는 그런 마케터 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야, 이렇게 구체적으로 꿈을 잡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면 본인 그 대학 전공은 어디로 가고 싶어요?
예술 경영 아니면 뭐 미디어 콘텐츠.
미디어 콘텐츠. 이제 고이 올라갑니다. 근데 공부하면서 힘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늦게 시작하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뭔가 계속 뒤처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음. 본인 그 하루에 단어 몇 개예요?
단어요?
음.
지금 이월부터 외우려고.
이러니까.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일월부터 외우려, 아, 너무 바쁜 거예요.
최악의 마인드. 뭘 바빠? 아니 뭘 지금 여기 와가지고 촬영하고.
이월부터 외우자. 다짐.
영어 몇 등급이죠?
이 등급.
오, 내신은? 안 외우네. 안 하네. 안 해, 안 하네. 벼락치기 하네. 그치? 국어 몇 등급이에요?
국어는 이제 내신이 더 잘 나오고
국어나 영어나 매일매일 하는 습관이 가장 높은 점수를 맞게끔 한 원인일 텐데 국어도 이월에 시작해요?
국어는 잘 안 합니다.
아예 안 해요?
아예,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어.
매삼비.
하루에 진짜 세 개씩 풀어요? 세 지문씩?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냥 끌릴 때.
뭐야? 아, 매삼비 왜?
주삼비, 주삼비.
주삼, 주삼분은 끔찍한데? 학원은 다녀요?
과외.
과외예요? 뭐 무슨 과목?
네. 수학.
과외쌤 남자예요?
여자입니다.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아니 왜? <laughs> 누가를 깨물어? 네가 뭐, 네가 뭐 과외에서 엄마야 뭐야? 잘 배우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제주도에만 있을 때 하루 일과 어떻게 돼요?
학교 갔을 때요? 여섯 시 반에 기상.
여섯 시 일어나.
아, 여섯 시요? <laughs> 삼십 분이나 일찍?
어머니 보고 삼십 분, 삼십 분 더 일찍 가야 돼. 그 일 교시 시작 전에 국어 지문이나 영어 지문이나 한두 개 정도 풀고 들어가는 그 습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 정도 할 짬이 나오려나?
예. 해야죠.
오, 마인드 뭐야? 제가 그걸 못해가지고 우수했거든요. 다 자고 있어, 들어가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애들 수업 전에. 여기 선생님 맨날 깨우죠?
맞아요. 아니요, 저희 춤춰요.
그거 하지 말고 그냥 분위기 바꿔.
<laughs> 오케이.
이때 승부수예요. 고삼 들어가면 다 열심히 해. 고이 때가 중요합니다.
네.
음, 뭐 공부나 춤이나 둘 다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좀 느낀 바가 있어서 어, 한 가지 좀 제가 준비해온 게 있는데,
오. 와! 이런? 이게 바로 메가패스 무료 수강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제가 특별히 어, 메가스터디숍과 경찰서와 연락을 해서 이월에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당장 시작해요.
당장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공부든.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너무 영광이고 정말 너무 잘생기셨어요.
영혼 좀. 어, 가세요.
네?
가세요. 아니, 대본 이렇게 써있어요.
가요?
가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 용의자는 뛰어난 춤 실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춤만 놓고 보면 흔한 고딩이라고 위장을 하는 아주 문제적이고 위험한 용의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흔하지 않은 춤 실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굉장한 행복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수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춤을 좋아하는 용의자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춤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무혐의로 최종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오늘 사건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춤은 애증하지만 공부는 사랑만 하길 바란다. 이상 형사 미미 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리스타일 돼요? 아무거나?
가시죠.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Dressed too sharp with the
제가.